자, 이번에는 버거킹 신메뉴입니다. 화이타 와퍼라고 하는데요. 예, 기존의 와퍼에다가 매콤한 화이타치킨 그리고 새콤한 어니언 사워크림 소스를 더해가지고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. 또한 한정판으로 나왔으니까 언제 판매가 중단될지 모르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단품 가격은 5,900원, 그리고 세트는 7,900원입니다. 화이타는 뭐냐 하면은 이게 멕시코 전통 요리인데 고기를 구워가지고 야채 같은 거랑 같이 이 또띠아 아시죠? 거기에 싸먹는 음식이라고 합니다. 그게 화이타인데 요거를 이제 버거킹 스타일로 해석을 해가지고 뭐 또띠아 이렇게 싸먹는 건 아니고 고기를 속 안에 들어가 있는 치킨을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넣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새콤한 양파, 새콤한 어니언 사워크림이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빵이 있고요. 빵을 이렇게 들쳐내면 양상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요 하얀색 소스가 이제 그 어니언 사워크림인 것 같아요. 샤워가 아닙니다, 여러분. 샤워가 아니고 사워크림이에요. 뭐냐면은 약간 그 새콤한 맛이 나는 발효시킨 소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에 토마토가 조그맣게 두 조각이 들어가 있고, 요거 소고기 패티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는 요 직화 방식으로 구워가지고 불맛이 살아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. 요게 지금 그 화이타 치킨이에요. 화이타 치킨. 화이타 치킨이라고 해서 좀 매콤하게 그렇게 만든 치킨인 것 같아요. 패티를 한 번 더 들춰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예. 자, 그럼 이제 늘 하던 대로 반을 갈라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합시다. 자, 요 속안의 구성입니다. 아주 뭐 비주얼적으로는 아주 뭐 튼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속안에 이렇게 조각들로 돼 있는 게, 조각조각 나 있는 게 요게 바로 화이타 치킨이라고 합니다. 일단 와퍼니까는 기본 햄버거보다는 크기가 조금 더 큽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죠? whopper 먹어보셨으니까. 아, 이 직화 맛이 확 나네요. 이 소고기 패티에서 직화 맛이 확 납니다. 내용물상에서는 잘 보이진 않지만 마늘과 함께 볶은 양파를 그냥 같이 넣었다고 해요. 요게 지금 그 들어가 있는 화이타 치킨 조각입니다. 속 안에 들어가 있는 화이타 치킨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. 가운데 조금 이 조각들이 몰려있긴 한데 일단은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요. 매콤한 맛이 있으면서 매콤한 양념으로 빨갛게 양념을 한 건데, 이게 이 사워크림 소스의 새콤 달달한 맛에 묻히다 보니까 화이타 치킨의 그 특유의 매콤한 맛은 많이 나는 편은 아니에요. 예, 이 소스 맛이 전반적으로 다 잡아주고 있어서, 그리고 이 사워크림 소스가 보시는 바와 같이 넉넉하게 들어있어요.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많이 좀 흐를 정도로 그렇게 들어있는 부분이 마음에 드네요. 이 토마토가 상큼한 맛을 내주면서 또한 이 쇠고기 패티의 불맛 전체적으로 어우러지면서 사실 이게 그 기대했던 화이타 치킨의 맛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네, 맛이 뭐 확실히 매콤하고 그런 맛이 강하진 않은데 은은하게 은은하게 매콤한 맛이 나면서 씹는 식감은 좋게 하고, 그리고 꼭 이 화이타 치킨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소고기의 불맛, 그리고 많이 들어있는 소스, 그리고 푸짐한 야채까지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가격이 좀 세긴 하죠. 5,900원이면 단품이 5,900원입니다. 그리고 세트가 7,900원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whopper가 크기가 좀 더 크고 전반적으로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. 제품이 맛있어요. 네, 소스의 맛도 좋고 달짝지근하면서 새콤한 그런 맛이 느껴지면서 맛있습니다. 이거 말고 비슷한 제품으로 이제 화이타 스테이크 버거가 있는데 얘는 1,000원씩 더 비싸요. 단품이 6,900원, 세트가 8,900원. 화이타 스테이크 버거는 다 똑같은데 요 패티만 좀 더 두툼한 스테이크 같은 두툼한 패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한정 상품이니까 언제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시간 내실 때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소고기 패티의 불맛이 마치 그 고깃집에서 직접 그 불판에다가 직화 방식으로 고기를 구워 먹는 듯한 그런 맛이 나가지고 아주 만족스럽네요. 고맙습니다.